아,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빅민님. 아, 그래도 저희 좀 되게 자주 뵙게 되는 것 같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아닙니다. 저야 뭐 컨텐츠 준비해 주시니 좋죠. <laughs> 아무튼 오늘 너굴몬님이 뭐 컨텐츠 하나 준비해 주셨다고 해서 너굴몬님 서버 들어와 있거든요.
<laughs> 네, 맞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대단한 이제 알들을 모았습니다. 그동안 한정알이 나온 게 총 열세 개가 넘게 있더라고요.
아, 그 캐쉬알 그런 거요?
네, 맞습니다.
어어.
그래가지고 그 캐쉬알을 제가 일부터 십삼까지 이름 있는 몽땅 다 모았습니다.
어. 어? 아이, 그 이 exclusive egg 일부터 십삼까지요?
네, 맞습니다. 근데 뭐 하나를 못 모으겠는데, 아니, 빅민님, 하나가, 아니, 오늘 제가 거래 서비스 가서 보니까 이 가격이 하나 이티예요, 이티.
어. 이티아이? 아이, 두 개면 타이타닉 펫인데요.
그래가지고 그니까요. 아이, 그 도대체, 아이, 그, 아, 그 뭐냐, 이 딱 수요 없는 공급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그걸 누가 삼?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삼만 못 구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두 개씩 구했어요. 진짜 엄청 힘들게 구했습니다.
오, 그러면 알 열두 종류인 거죠?
자, 그래. 어, 정확히는 이제 열세 종류인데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그 왜 이렇게 지금 두 개씩 모으게 되느냐.
네.
바로 우리 빅민님하고 제가 드디어 이제 운빨 대결 한번 해볼 텐데요.
아, 졌습니다. <laughs> 졌는데?
아, 근데 이거 일단 그 제, 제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타이타닉을 세, 삼 뽑 해가지고 한 번만에 뽑은 전적이 있고.
타이타닉을 삼 뽑이요? 세 번 만에 뽑았다고요?
그렇습니다.
나 아직도 못 뽑았는데 천 몇백 개를 깠는데! 아니, 너무 극과 극인데?
<laughs> 그리고, 그리고 또 타이타닉을 또 한 번 더 뽑은 전적이 있죠.
아니, 두 마리 뽑았어요? 아니, 내 운빨 어디 갔나 했더니 내가 스택 다 쌓은 거 어디로 가나 했더니 절로 가고 있었네?
아, 이 서버였나?
아니, 어, 말이 되나?
<laughs> 빅민님은 그러면 내세울 만한 그런 운빨 같은 거 없으실까요?
아, 제 인생 업적 딱 하나 있어요. Rainbow huge blue balloon, 아, huge blue balloon cat one two.
<laughs>
<laughs> 그거 하나 때문에 펫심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거 이후로 다 꽝, 올꽝, 이 년째 꽝.
아. 아, 근데 오히려 이게 기회일 수 있어. 아, 이게 만약에 스택이랑 그, 그게 정말 존재한다면 세상에, 그럼 이제 빅민님한테 뜰 차례 아니겠습니까?
그 생각으로 매번 캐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그 생각으로 지금 천 개가 넘었어요.
아.
예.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열 몇 개 더 채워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열 몇 개 만에 되나? 천 몇백 개 스택 쌓인 게 열 몇 개 만에? 와, 이때는 타이타닉이 아니었구나.
육부터가 이번에 새로 나온 타이타닉입니다.
어, 여기서부터.
세븐. 제가 이벤트까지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이거 솔직히 타이타닉 외에는 huge pet이 나와도 손해 아닙니까?
네네.
알값이 더 비싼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이게 지금 뭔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진 격인데.
<laughs> 아니, 아유, 뭐 뽑아도 손해인데?
자, 그래가지고 승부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알을 까는 것마다 해가지고 운빨을 결정할, 아니, 그 운빨로 이제 그 승부를 결정할 거예요.
아, 일 승 일 패 이런 식으로?
그래, 그냥 대결하면 재미없잖아요. 저 항상 그 남하고 대결할 때 약간 벌칙 같은 거 하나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예.
진 사람이 이제 벌칙 의상 있는 거 어떠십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만약에 진짜 타이타닉 나오잖아요? 저 게스트 자유이용권 드릴게요. 언제든 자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야, 와 하면 네! 하고 바로 달려옴.
<laughs> 오, 좋아.
타이타닉 나오면 진짜.
게스트 자유이용권 못 놓치겠다.
이게 말이 안 됨. 자.
자, 그러면 일 라운드. 자, exclusive egg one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자, 하나, 둘, 셋! 어.
어, 여긴 알이 그냥 그 색깔이 없네요, 아직까지는.
아, 클릭!
아, 어, 똑같이 났어.
오, 무승부!
어, 아니.
무승부! 심지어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오고 삼십오 퍼센트로 무승부. 바로 이 번 갑시다. 셋!
셋.
뿅.
제발! 클릭!
아, 아.
아! 어, 또 무슨 뭐, 아니 뭐야 이거?
와!
아니,
와, 아니, 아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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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승부.
어 이게 어, 이게 이렇게 되네?
오.
한 번 이기면 그대로 우승할 수도 있음 이거.
<laughs>
<laughs> 사 번, 사 번 갑시다. 셋.
셋, 뿅. 어, 어, 이번에 알 나온다. 와.
어, 어.
과연?
어?
와!
아니 뭐야? 어, 이게 말이 되나?
오.
오 번 갑니다.
셋, 뿅. 어, 이번엔 또 알 색깔 안 바뀌네. 희한하네.
어, 어. 어, 어.
어, 뭐, 어, 잠깐만. 아! 아!
어? 이거 다른데? 다른데? 뭐 나오셨어요?
아, 저 지금 그거 나왔는데요.
아.
저 사스케 나왔는데요.
저 애니메 몽키!
아, 네. 저희가 그러면은 네 번 만에 드디어 이제 그 일 승이 결정된 건가요?
오케이! 일 대 영. 아, 여기가 좋네. 터가 여기가 좀, 어, 느낌이 좋네. 여기 좋네.
아, 잠시만. 우리 한번 교환하는 거 어떠세요? 헐.
아, 아이, 자리오.
아, 아!
제발! 제발! 천스택의 원한!
과연?
아. 아니.
설마, 설마.
오케이!
야!
<laughs> 오케이! 아직도 일 대 영.
과연!
오! 아, 그래도 삼십오, 삼십오 퍼센트.
어, 파란색이다.
아이, 삼십오 퍼센트 나오지. 클릭!
과연! 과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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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역시 아직도 일 대 영. 저 먼저 갈게요.
하하하.
이번 exclusive 네온이라 이번에 딱 이 맵이랑 잘 어울린다 이거. 자, 빨간색이 꽝. 빨간색만 아니면 됨. 제발!
과연?
나이스!
어! 와!
좋았어. 노란색 삼십오 퍼센트.
고고싱!
저 보인다.
과연? 과연? 와! 야, 진짜 큰일 났다.
아, 동점이구나.
저희 일곱 마리 뽑았는데 지금 여섯 번 동점이에요.
오케이, 일 대 영.
와.
Exclusive egg nine. 칼드네만 아니면 됨. 칼드네만.
칼드네 아니면 이제 선글라스.
칼드네만 아니면 됨.
비밀 한번 칼드네 뽑아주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어? 뭔가 색깔이?
와!
나이스!
야!
어, 나이스! 삼십오 퍼센트.
아, 잠시만, 비밀 운 안 좋은 거 맞아요? 왜 이렇게 삼십오 분만 자주 뽑으세요? 왜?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의 악마. 어?
과연?
어, 뭔가 칼이 꽂혀있는 것 같은데?
과연?
아, 아, 아니, 뭐야!
와!
아니! 아니, 또 똑같은 거?
아,
잠깐만. 아까 처음에 진짜로 일 점 차로 끝날 수도 있다고 한 게 진짜로 복선이 돼버렸네, 이거.
아, 아, 잠시만요.
<laughs>
아니, 아니, 설마, 설마 말도 안, 아니, 설마요. 그럴 리가 없죠. 에이, 설마. 에이.
오케이, 오케이. 이 흐름 이어감. 자, exclusive egg 텐.
아유.
파란 애만 아니면 됨. 제발. 파란색만 아니어라, 제발!
아유, 오십 퍼센트 나와주세요.
어!
와!
어!
와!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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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uge pet!
와! 와! 아니!
와, 심지어 샤이니!
아니!
아니, 이렇게 잠깐만. 하나씩 가는 게 답인가? 지금 열 개째 뽑았는데 huge pet이 나온다고? 아니, 말이 되나?
나 이거 이기려면은 타이탄 뽑았잖아.
아니죠. 고, 골든 샤이니 뽑으시면 되죠. 알이 안 커지면 저의 승리예요.
자, 그러면은. 그럼 투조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부탁합니다. 빨리.
오, 아이고! <laughs> <laughs> 심지어 제일 안 좋은 거.
제발 오십 번 나오지 말아주세요. 부탁합니다.
상어! 오! 아, 아, 이거 최소 무승부. 이번엔 뭐 부담 없이 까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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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잠시만. 아. 아,
오케이, 무승부! 오케이! 녹색 선글라스만 아니면 됨.
네네. 녹색 선글라스.
오!
와!
어이!
와, 잠깐만. 아니, 빅민님 십사 번 떴어. 와, 아, 잠, 아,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고. <laughs> 오케이, 삼 대 영! <laughs> 아니, 내가 행운이 안 좋은 게 아니었네. 내 서버가 문제였네. 이제 알았다.
아, 아.
잡았다, 범인.
마지막 아래에서 이 점만 줄 수 있으실까요? 이 점 내기?
이 점짜리? 지금 삼 대 영이니까 딱 그 이 점 내기, 이 점 내기? 오케이. 근데 이 중에 하나라도 무승부다면 그대로 또 이제 승부 그거 되는 거 알죠? 그러면은 또 긴장감을 위해 제가 먼저 뽑을게요. 십이 번. 빨간색 오십 퍼센트만 아니면 됨. 오?
와!
오, 삼십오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에이, 설마?
갑니다! 갑니다!
아, 사, 사 대 영, 아니, 아니지. 이 점짜리니까 오 대 영? 아니, 오 대 영? 아! 잠시만요. 마지막 거에서 타이타닉 나오시면 봐드릴게요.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잠시만요. 이거 지금 저도 이제 그 큰 결심을 해가지고 일단 바뀐 룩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원래, 아니, 원래 탈모셨어요?
안녕하세요. 머리가 비었습니다.
그 모자로 가리고 있으셨던 거임?
<laughs> 아하.
아니, 몰랐네. 아니, 아, 이런 아픔을 가지고 계셨네.
크리스!
아, 아니.
빅민이 압도적 승리! <laughs> 그 이건 저는 언제 동안 언제까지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나요?
오케이! 휴지 펫 뽑을 때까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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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유튜브 까지요? <laughs>
그거 싫으시면 지금 lucky block 그 월드 가가지고 lucky block huge pet 뽑으시든가.
번외로 지금 한번 열 개 한번 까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서 운이 지금 틀리지 않았다는 거 한번 증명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어? 잠깐만.
어?
아, 야, 야. 와!
말도 안 돼! 뭐야, 이거!
빅민님.
주작.
아, 근데 빅민님 그러면은 에이, 우리 또 이제 다음 로블록스 영상 두 개까지는 이 머리를 벗긴 상태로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적당하네요.
<laughs> 자, 저희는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로블록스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laughs> 이지.